예, 매주 수요일 여야 두 분을 모시고 뜨거운 토론을 벌이는 이 시간 노컷대련. 자, 오늘은 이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김종혁 국민의힘 조직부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맥 소장이라는 닉네임 <laughs> 서용주 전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맥 소장입니다.
예, 자 일단 <laughs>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이 나.
괜히 맥빠져.
아, 맥 빠져요?
<laughs> 우리는 초반부터
<laughs>
아, 맥을.
기선제압하는 게 뭐.
아. <laughs> 근데 이제 전당대회 끝이 났으니까
<laughs>
네.
어떠세요? 우리 김종혁 부총장님은 그래도 뭐랄까 시원하시죠?
네, 그럼요. 아주 시원합니다. 이렇게 큰 사고 없이 더구나 사고가 여러 개 있었는데.
아, 사고 없었나요?
그 사고 없었어요?
<laughs> 아, 또 날카롭게 들어오네.
아예 나도 깜짝 놀랐어.
바로 들어오네. 바로 들어와.
한 문장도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사고가 없었다고 사고가 없었네.
아, 아주 힘들었어요.
힘드셨죠?
아주 힘들었고, 그리고 이제 진짜 당원들 사이에서는 이거 당 그대로 가는 거야, 깨지는 거야, 뭐 이런 얘기까지 뭐 있었던 게 사실이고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고, 그리고 또 이게 만약에 결선까지 가면 그러면 더 혼란스러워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음. 아하. 음.
근데 뭐 이제 떨어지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이제 그 바로 한 번에 결선 투표 안 가고 끝나게 돼서 그나마 조금 그동안의 후유증 같은 걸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흠. 음흠. 음. 음. 예, 좀 편안한 얼굴로. 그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거론되신다는 소문도 있던데요.
아이, 그건 뭐 인사권자가 알아서 하는 거고요.
갑자기 정색하시니까 좀
그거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무안하잖아요. 예.
부인하지 않습니다.
부인하진 않으시. 아.
그래서 방금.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부인을 해?
아, 됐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는
알아야 시인을 하든지 부인을 하지.
저는
잘해보겠습니다.
아.
부총장님이 지명직 최고위원이 됐으면 좋겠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셔야지.
아, 모르는데 뭐 진짜로 모르는데.
고생하셨으니까.
아, 그럼 뭐 그건
박성태 실장님 가장 적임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명직 최고위원보다는 사무총장을 하시는 게 맞다고 봐요.
예.
예.
아, 원외에서.
그렇죠. 부자를 떼야죠.
저 또
예.
역시 맥을 이쪽인 맥을 집으시네.
선배시니까. 예.
아.
원래 전염이 되는 거예요, 맥은.
왜냐하면
흐르거든.
아니 왜 이렇게 바보 같은 느낌, 바보 되는 느낌이지.
김종혁
<laughs> 예.
<laughs> 나 갖고 노는 것 같아.
사무총장 돼서 저기 좀 잘 좀 부탁드려요.
부총장님이 물론 이제 뭐 원내에 들어가신 적은 없고 이번에 안 되셨지만 그 언론사 편집국장도 하시고 계속해서 정치 분야의 웬만한 중진들보다 오랜 경험을 갖고 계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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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그 다른 뭐 예를 들어 다른 의원들이 함부로 할 수 없고 그런 힘이 있어요.
아. 아하.
제가 옛날 회사 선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객관적인 팩트를 기초로 해서.
<laughs> 예.
예. 자, 일단 그렇군요.
그래서 중심을 잘 잡아주실 거다.
예, 기다려 보시죠. 자, 이어서 자, 우리 맥 소장님.
네네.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 62.8%의 한동훈 후보의 압승으로 끝이 났는데 이 결과 어떻게 보셨어요?
네네네. 뭐 이 정도는 예상은 했어요.
아, 그랬었어요?
예.
오.
저는 뭐 그러니까 혼자서 참 외롭게 투표율이 낮다고 할 때 투표율이 높다.
맥을 이미 잡고 있었다? 혼자서만 잡고 혼자서 외롭게 맥을 잡고 있었어요? 아.
48%는 높은 것이다. 무슨 소리 하냐.
아. 아하.
55%를 기준으로 하는 사람들은 맥을 못 짚는 사람들이다.
어.
그거는 이제 기형적이잖아요.
예.
당원 100%.
아.
그리고는 기형적이기 때문에 55%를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은 투표율이 아니고 예전에 말하자면 이준석 전 대표 당시에 6.11 전당대회였나요?
아하. 예.
하여튼 그때 당시가 40한 5% 정도 나왔는데 지금은 48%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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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때 7대3, 당원 7, 민심 3.
음. 음음.
근데 이번에 8대2.
음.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민심이 들어가면 좀 투표율이 조금 뭐 말하자면 떨어지긴 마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포인트가 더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판이 끝났다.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가지고 뭐 투표율이 낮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거를 보고 저는 왜 그러지?
음.
그러니까 이게 또 원희룡 후보 이게 다 끝났으니까 일단은 뭐 그쪽에서 이렇게 작업하는 거 아니야 했지만 결국엔 저는 그 최근에 나오는 그 여론 추이, 처음부터 어대한 시작에서 끝까지 그 무너지지 않았던 추이를 다른 캠프에서는 무시는 했지만 그 추이가 꺾이지 않는다는 거는 저희가 늘 얘기했던 상식적으로 대수의 법칙.
음. 예. 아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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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수의 법칙?
대수의 법칙.
야, 수학 공부 수준.
그 수가 반복이 되는 거는 큰
예.
수준,
흐름에서는 변함이 없다라는 그런 상식에서 지켜보면 저는 한 65% 봤어요.
아. 예.
근데 이제 좀 덜 나온 게
65가 한동훈 캠프 입장이었는데 한동훈 캠프에 조언을 하셨어요.
그런가요?
예.
일단 컨닝을 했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하여튼 제가 봐서는 공소 취소 논란으로 한 조직표에서 한 3% 손해 본 것 같고요.
아, 그래서 62다.
나머지는 뭐 무난하게 가지 않았냐 그래 봅니다.
아, 김웅 의원님은?
글쎄요, 뭐 저는 제가 봤었을 때 사실 이번에 뭐 다른 쪽에 이렇게 투표를 할 만한 사람이 꽤 부족한 상태였고, 제가 처음부터 이건 한동훈 대 한동훈 싸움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응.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당의 위기감, 그러니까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과에 대한 그 관계가 계속 유지돼서 이 당이 제대로 유지가 되겠느냐라고 하는 위기감과 함께 묘하게 현상 유지 심리까지 같이 이렇게 결합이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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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러면서 지금 상태에서는 다른 방법이 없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왔는데, 사실 내상은 우리 당이 많이 입었어요.
음. 음.
내상은 많이 입은 상태고, 이제 이걸 어떻게 이제 수습하고 나갈 것인가라는 그런 부분들인데,
음. 음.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이 결과를 통해서 잘 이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가장 중요한 역할하는 세 분이 참 제가 봤었을 때 참 답답하네요.
음. 예. 나머지 세 분?
저 위에 세 분.
위에 세 분.
네, 위에.
두 분은 알겠는데 한 분은 누구예요?
<laughs> 아니, 지금 우리 선거하면서 이 뭐 문자 읽씹하고 뭐 했던 그 3인방 <laughs> 말씀이시죠.
아, 예. 자, 근데 이번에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제2의 연판장 논란. 사실은 우리 김종혁 조직부총장께서 올린 글에서부터 시작이 되기도 했고, 이 연판장을 막은 순간 이제 어대한 구도가 확정됐다, 굳어졌다 이런 해석도 있었거든요.
아이, 그건 과도한 말씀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총선이 그 63% 가까운 거 그 압승으로 끝남으로 해서 그 저희 당이 그 어떤 변화의 동력 같은 걸 얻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사실 총선이 끝나고 나서 워낙 역사적인 패배를 했기 때문에 당원들도 다들 의기소침하고 기가 죽어 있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아. 예, 예. 음. 음. 예.
근데 이번 선거 과정을 통해서 뭐 과열이라는 그런 측면도 있었지만 다시 이제 뭐 당원으로서 <laughs> 이게 굉장히 열기가 고조됐던 그런 측면이 분명히 존재하고요.
음. 예. 음.
두 번째로는 현장에 가서 보면 아, 이 한동훈 파워라는 게 이게 실제로 어마무시하게 존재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저도 정말 깜짝 놀랄 정도더라고요.
아하. 아하. 이를테면 어떤 게 깜짝 놀랄 포인트세요?
예를 들면은요, 그 일산 지역, 고양 지역에서도 위드후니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우리 총장님 지역구. 예, 예.
그래서 이분들이 <clears throat> 자기들끼리 조를 짜서 지역으로 다 내려가더라고요. 부산 경선에도 내려가고 광주 경선에도 내려가고 뭐 그러면서 저 17일 날 고양시에서 열렸던 그 체육관에서 열렸던 그 행사에도 전국에 있는 위드후니들이 올라왔는데 근데 사실관계를 확인 못했는데 그 기자들이 저한테 얘기하기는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이 전세기를 갖고 올라왔다.
아. 아. 어. 예. 예. 전세기?
아, 그러니까 비행기를. 그래서 제가 얘기를 그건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좀 과장인 것 같아요.
전세기? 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비행기를 다 타고 왔다라는 얘기겠지.
예.
근데 기자가 저희한테 얘기하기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자리에서 에이 말이 돼?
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저는 지금 전세 버스를 잘못 말하신 건 줄 알고 전세기 다시 한번 확인했는데, 야.
그러니까 그런 파워가 입증됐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당정 관계가 이제 새롭게 시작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과거의 수직적인 당정 관계에서 이제는 협력적이고 수평적인 당정 관계로 가야 되는데 그게 당위인데 물론 그것이 그 당원들과 국민의 요구인데 물론 여기서부터 이제 갈등이 시작되겠죠.
음. 예. 예. 어허.
<laughs> 이 갈등이 어떻게 풀려갈지는 지금부터 이제 상당히 어려운 과제이긴 하지만 그런 계기가 됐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 선거 결과에 굉장히 등골이 서늘한 분이 또 한 분이 계신데 아마 이재명 대표도 굉장히 이거 뭐야 이거 저렇게 용산에서 다른 후보를 밀고 저런 식으로까지 뭐 세 명이 일제히 몰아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저 정도의 압승을 거둔단 말이야.
음. 예. 음. 아, 누구예요? 아. 한동훈 팬덤이?
아, 이거 장난이 아니구나.
아하. 아하.
내 상대가 쟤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정성호 의원도 한동훈 대표 이제 만만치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오늘 아침 인터뷰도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오히려 그 용산으로서는 그동안 전부 다 대통령과 부인에 대한 공격이 계속 쏟아졌다면 이제 한동훈 대표가 등장하면 민주당은 전선을 아마 분산시켜야 될 거예요.
예. 아. 예. 음.
용산도 공격해야 되지만 그리고 또 다른 강적이 하나 등장했는데 그 이전에는 사실 당이 무기력해서 민주당에 대해서 제대로 공격도 못하고 싸움도 못했어요.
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한동훈 대표 체제가 시작되면 민주당으로서는 양쪽을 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쉽지는 않을
예.
근데
것이다.
근데 너무 너무 아름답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근데
총선 직전에 우리 당과 민주당에서 나왔던 이야기예요.
아니
야, 생각보다 한동훈이 잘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선거를 까보니까 그렇게 나왔었고, 한동훈 파워가 그게 정말 그 위드 훈이가 몰고 다니고 있는 그 파워가 대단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재명 대표의 개딸 파워도 똑같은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그게 가장 결정적인 문제가 뭐냐면 그 두 그 팬덤이 결국은 확장성을 죽이고 있는 가장 주요한 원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나 한동훈 대표나 결정적인 지금 사실은 리스크하고 약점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예. 한동훈
저는 여기에 대해서 좀 반대. 제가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하시고 맥 소장님, 우리 박 실장님은 계속 침묵을 이렇게
예, 죄송해요.
저는
지고 계시네요.
개딸과
예.
저 원래 구경 잘해요.
잠깐 그럼 저도 오늘 구경 좀 할게요.
알겠어요. <laughs> 예, 예, 아무튼 예.
위드훈이 제가 좀 다른 측면을 어떻게 보냐면 한쪽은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예, 개딸과 위드훈이 비교 분석. 예, 예. 아.
예를 들면 그 수박을 들고 가서 뭐 의원들 그 예를 들면 사무실 앞에 가서 그 퍼포먼스를 하면서 수박을 깨부순다든가 뭐 사무실을 찾아가서 왜 이재명 대표 사진이 안 걸려 있냐고 그 고함을 치고 항의를 한다든가.
아. 예. 예, 예. 아. <laughs> 아.
위드훈이가 제가 옆에서 보니까 이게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지라고 싶을 정도.
예.
첫째, 그 절대로 한동훈 위원장 10m 앞으로 다가가지 마라.
예. 아.
막 몰려가지 마라. 그리고 우리는 오히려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 주변에서 박수를 쳐주고 환호를 해주고 다른 사람들이 그 위원장을 만나 후보를 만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어. 규율이 있어요? 위드훈이 규율이 있어요? 어. 음.
그리고 그럴 정도로 굉장히 질서정연하고 그리고 절대 폭력적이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그 예절을 되게 다 지켜요.
어. 예. 아. 아.
그러니까 그거는 아주 큰 차이라고 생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막 공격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가학적으로 대하는 그런 태도와 오히려 그렇게 하면 내가 그 지지하는 사람의 인기가 떨어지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잘해줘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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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는 굉장히 다른 태도여서 저는 현장에서 개딸과 위드훈이는 완전히 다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저는 한동훈 대표가 충분히 여러 민심을, 그러니까 보수 지지층의 민심을 받아서 개혁을 하려는 의지도 있고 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근데 지금 선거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내년 9월까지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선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할 수 있는 게 국민의힘 연수원 만드는 거 약속한 대로 그런 정도밖에 없어요. 그럼 실제 개혁이나 변화는 누가 해야 되냐? 대통령실, 용산에는 대통령실 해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국정운영 방식이나 이런 것들에서 얘기를 하면 될 텐데, 예를 들어 뭐 종부세 폐지나 이런 부분, 금투세 이런 부분들은 당과 정부가 비슷한 의견이기 때문에 이건 뭐 굳이 변화를 추동할 것도 없다고 보고 일단 국민의힘 내부만 보면.
예. 음.
그런데 중요한 것들, 그러니까 대통령실과 권력 내부의 문제에 대해서 민심들이 요구하는 바를 과연 한동훈 당대표가 제안을 하고 직언을 한다고 해서 용산이 들을 거냐.
음.
이걸 안 들을 거기 때문에 집권 한 4년 차가 되면은 그 목소리가 먹히겠지만 저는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한테 뭐 선거도 없으니까 당 알아서 잘해.
음. 음.
국정은 내가 잘할게. 좋은 의견 있으면 주고. 근데 쓴 약을 한다? 그러면 과연 대통령실이 들을까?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처음부터 나오는 채상병 특검법이 되겠죠.
음. 음.
오늘 지금 아마 용산에서
네.
삼겹살 만찬.
삼겹살 만찬, 제가 알기로는 바로 마주보는 자리 배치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자리 배치를 약간 엇갈릴 거냐 마주볼 거냐 요것도 논란이었는데 제가 여권 관계자에 들은 거는 마주보는 걸로 했다.
아하. 아. 내일 사진 나오는 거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대신 바로 옆에는 추경호 원내대표가 있다. 뭐 이렇게 해서 추경호 원내대표도 같이 힘을 실어주는 걸로 제가 그렇게 이해는 하고 있지만 어쨌든 근데 잘 협의를 해서 서로 각자의 길을 갈 수 있겠지만 대통령실의 국정운영 방식에 많은 사람들이 문제 삼는 부분에 대해서 잘 들을까?
아. 아. 음.
그건 좀 의문이에요.
맥 소장님.
근데 이제 아까 이제 아주 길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마 그 전당대회가 <laughs> 끝나서 기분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밀었던 후보가 되셔서 <laughs> 기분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 첫 번째 제가 조금 반론하고 싶었던 건 이재명 대표가 등골이 오싹할 것이다.
누가요? 아, 우리 김종혁 부총장님께서 아. 예. 아.
그거는 너무 조금 그랬으면 좋겠다는 바람 같은데, 예, 그랬죠.
아, 그래요? 네, 희망사항이에요. <laughs>
7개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는 따져보면 반사 이익체입니다.
<laughs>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변화의 동력을 만든 거는 맞아요.
아. 예. 음.
근데 그 변화의 동력이 어떤 국민들의 성원을 입은 게 아니라 보수층의 당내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버림으로써, 그러니까 누군가가 버려지는 거예요.
음. 아.
변화는 버려지고 누군가가 얻으면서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득을 취한 게 한동훈 대표일 뿐이에요.
예, 예. 음. 음. 음.
이게 뭐 이재명 대표와의 비교를 해서 뭐 민심과 당심이 이렇게 됐느냐. 물론 그건 있어요. 이재명 대표를 대적할 만한 사람이 넷 중에는 그나마 한 대표가 맞겠다고 생각해서 표를 얻었겠죠.
한동훈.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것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국정 운영이 레임덕이다, 사실상. 그러니까 당내에서 이제 레임덕을 선언해 버린 겁니다.
음.
그러면 더 이상 이제 그 권한이 없기 때문에 뭘 할 거냐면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한동훈 대표를 찍어 누르거나 아니면 한동훈 대표를 데려다가 얼르고 달래면서 예전의 동훈이로 돌아와.
음. 음. 아. <laughs>
나에게 돌아와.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아, 대통령이?
나를 지켜줬던 것처럼 예전에 법무부 장관 한동훈으로, 아니면 내가 임명했을 때 선대위원장으로 갔을 때 한동훈으로 돌아와라 라고 두 가지 투트랙을 할 거예요.
아. 돌아와라. 비대위원장에 돌아와라.
근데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저는 지금 뭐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생각할 겨를도 한동훈 대표는 없을 것이다.
아하. 아. 아하.
중요한 건 아까 실장님 얘기하셨잖아요.
당장 오늘 만찬. 예.
선거가 없어요.
그러네.
개혁할 수 있는 동력이 없어요.
아하.
해봤자 용산한테 변화를 추인할 수 있는 압박은 채병 특검, 그다음 김건희 여사 특검입니다.
아하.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숙제인데 이걸 어떻게 푸냐에 따라서 한동훈 대표는 일약 말하자면 정치적인 뭐 아이돌이 되거나 아니면 아이고 뭐 똑같네.
아하. 예. 아.
예전에 김기현과 한동훈 대표가 뭐가 달라.
더 뻗어나갈 수 있거나.
특히나 민주당은 좋은 거는 검사 집권여당의 대표입니다.
아하.
검사 대통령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싸우기가 편해요. 제 생각엔 정성호 의원께서 살짝 엄살을 피우신 거예요, 일부러.
아. 아.
뭐 만만치 않다라고 하는 것은, 근데 만만치 않은 이유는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채병 특검을 받아버리는 순간 만만치 않아집니다.
한동훈 만만치 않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저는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 민주당에서 주목하고 있지
음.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우리 당 입장으로 봤었을 때 이재명 대표가 제일 편해요.
뭐 대단히 두렵지는 않다.
네.
아.
제일 고마운 분이시고 사실은
아.
우리가 없어요.
대통령 <laughs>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우리 당도 그렇고 사실은 양쪽 당에서 좋은 사람들 많습니다.
음.
되게 많고 지금은 제가 봤었을 때 어느 선거를 보더라도 대통령 선거 3년 전에 후보들이 그까지 유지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예, 그리고 저 민주당 의원님들이 저한테 전화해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뭔지 아세요?
음. 3년 후.
야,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어찌 될 것 같냐? 위증교사 사건 어떻게 될 것 같냐? 매일 그거 설명해줘요. 매일 그걸 설명을 해주고.
유능한 검사 김웅 전 의원께
아니 이건 정식으로 수임을 해야 되는데
그 판사 출신한테 물어봐야지 왜
수임할
수임을 안
검사한테 물어봐.
의사도 있는데.
하고, 아 이거 참.
<laughs>
<laughs>
수임을 하지 말이야.
수임을 그 설명을 다 해줘요. 다 설명해서 이건 이렇게 될 것 같고 저건 저렇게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너무나도 놀라운 반응이 뭐냐면, 야 그럼 언제 들어가는 거냐 이런 거예요.
언제 들어가느냐?
그래서 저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런 사람이 없을 텐데.
구속되느냐?
아니에요. 저기 민주당 의원들
혹시 이관계 쓰시는 것 같아요, 매일?
아, 예.
<laughs>
자, 여기까지.
제가 통화 목록 깔까요?
아니야.
그거 괜찮다.
자, 오늘 <laughs> 예, 핸드폰을 다 없애버려야지.
<laughs>
<laughs> 자, 중앙일보 오늘 보도에 나온 걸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윤한 갈등 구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는 참모들을 향해서 걱정하지 마라, 나를 믿어달라 하고 대통령실 참모들에게 말씀했다고 이제 본인이 나서서 이 윤한 갈등도 해결할 것이다라는 적극적인 의사를 표시하셨다고 하는데 오늘 만찬을 통해서 좀 그런 것들이 해결 국면이 좀 보일 수 있을까요?
오늘 만찬은 좀 어색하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어색해요?
왜냐하면 나머지 경선에 대표 떨어진 분들 다 부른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3명. 예.
아니, 그러면 그게 위로의 자리인지 아니면 축하의 자리인지 짬뽕의 자리인지, 위로와 축하를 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가, 그리고 그 이전까지 그 경선이 사실 말로야 우리 이제 다 앙금을 풉시다 그러지만 그게 풀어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아, 짬뽕의 자리인지 연회의 목적이 명확하지가 않다. 아. 아.
당장 어저께까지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우고 그 속된 말로 박 터지게 싸우고 그다음에 한 사람은 승리의 기쁨을 누리고 있고 나머지는 패배의 쓴잔을 마시는 분들을 같이 모아놓는다는 게 이게 좀 별로 과거에도 없었던 일 같은데 왜 이렇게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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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하. 아, 그래요?
왜냐면 어저께까지만 해도 제가 어저께 저녁에 듣기에는 그 현재 새로운 지도부 그리고 그 이전의 지도부 그분들만 모아서 한다고 한 걸로 알았는데 아침에 갑자기 속보가 스팟뉴스가 그 떨어진 분들도 다 부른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예. 아. 아. 아.
그래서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지?
아하.
뭐 누가 어떻게 조언을 했길래
어.
제가 봐서는 한동훈 대표 포위 작전이에요.
저. 네?
포위 작전?
근데
예, 그러니까 압박을 주는 거야.
에이, 그건 아닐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여권 관계자 A한테 들었거든요.
아, 예, 요 취재 예. A급 관계자입니까?
그러니까 A급 관계자입니다.
B급, A급 관계자. 예.
요분은 A급 관계자인데 이제 오늘 들었었는데 그러더라고요.
B급 아니고 A급 관계자. 예. 예.
그러니까 어제 한동훈 대표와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뭐 급작스럽게 결정됐다라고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미리 대통령은 한동훈 대표가 될 걸로 좀 알고 있었고 예상이 좀 가능했잖아요.
어. 아. 아하. 그렇죠. 아. 예.
알고 있었고 그러면 대화의 장을 그냥 한번 만들자.
아.
그래서 물론 너무 뭐 떨어진 사람도 부르고 다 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그냥 메시지 자체는 경선 때 시끄럽고 하니까 일단 다 모여서 우리 그냥 다 같이 밥 먹고 화이팅 한번 하자.
음. 음. 음.
뭐 요런 컨셉으로 꽤 전부터 좀 준비를 며칠 전부터 준비는 생각은 갖고 있었고 결정은 어제 최종이 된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런데 이제 원래 말씀하신 대로 이전 지도부 황우여 비대위원장 등 이쪽 하려다가 이번에 지금 제가 알기로 빠졌죠. 빠지고 그다음에 뭐 당내 원내대표와 뭐 정책위의장, 뭐 원내대표 비서실장 뭐 이런 분들 오고 그다음에 경선 같이 오는 오고 약간 그거는 오늘 아침까지도 좀 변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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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메시지 자체는 처음엔 숫자도 더 많았고 그러니까 전 지도부까지 오면 훨씬 더 많았을 텐데 숫자도 좀 줄여서 아마 이제 그런 너무 이 사람 저 사람 다 부르는 거 아니야?
음. 음. 예.
이런 것 때문에 좀 줄인 것 같은데 20여 명 정도로 한다고 그래요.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 해석을 덧붙이자면 짠할 사람도 필요했다.
예. 짠할 사람?
예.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네. 술을 먹어야 돼.
근데 한 한동훈 대표만 오면 짠할 사람이 없잖아요.
아, 콜라를 드시니까 제로 콜라 말고 아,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짠할 사람도 필요했다고 저는 좀
<laughs> 네.
저기 섞기도 해야 하고.
제 해석이 좀 듭니다. 예, 삼겹살이잖아요.
예, 삼겹살이니까 이게 또 콜라 먹기도 괜찮긴 한데.
예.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이 상황에서 됐다고 해서 만약에 둘만 만나게 되면 한동훈 대표가 이제 우스운 거예요.
예. 어.
그 전에 저기 만나자고 했었을 때는 몸 안 좋다고 안 갔는데 이번에 이제 당선됐으니까 이렇게 만나자 그러면 모양새도 안 좋고 전체적으로 여럿 같이 모여서 모이는 게 좋고 대통령 입장으로 봤었을 때도 그런 자리를 대통령이 훨씬 더 잘합니다.
음. 예예. 음. 그렇죠.
여럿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또 술자리 분위기 끌고 가고 이런 걸 워낙 잘하시니까 이렇게 모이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뭐 이걸 가지고 앙금이 뭐 풀리고 그러진 않겠지만 궁극적으로 이제는 한 대표나 대통령께서는 5월 동주 상태예요.
아, 자연스럽게. 아. 예. 음. 아. 음.
같은 배에 타고 있는 거고 서로가 서로한테 이제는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고 그 과정에서 결국 제가 봤을 때는 풀어야 되는 것은 대통령이에요.
음. 음.
대통령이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그래 네가 한번 좀 마음껏 한번 해봐.
음. 음. 음.
그리고 그래 뭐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여사 문제나 이런 부분에서 풀지 않고서는 당이 살 수가 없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지를 줘야지.
음.
그게 안 되면 한동훈 대표도 뭘 할 수 있겠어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참 공감 능력이 여전히 떨어지는구나.
대통령에 달렸다. 음. 예. 아. 아하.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새로운 지도부만 만나도 되는 것이고 그게 이제 통상이었는데 떨어진 사람들끼리 또 막 집단으로 해서 본인 편하자고 그렇게 하는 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음. 예.
그래서 이런 공감 능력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구나.
아, 대통합의 자리가 아니라?
떨어지는.
음.
아니 여럿이 모여서 먹는데 왜 또 공감 능력이 아니 그리고 이 기회에 나경원 전 대표도 만나서 나경원 전 대표도 만나서 좀 미안했다 그때 뭐 이런 이야기도 좀 해주고
아니 이게 떨어진 사람 마음도 거의 이제 해줘야죠. 상대를 배려하지 못하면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행사들이
예. 예, 다.
삼겹살을 먹.
<laughs> 예.
그 예를 들면 뭐 삼겹살 행사가 됐든 뭐니까 그 진지성 부분에 있어서 진지함 예를 들면 뭐 기자들을 뭐 몇백 명을 초청을 해서 이렇게 뭐 식사를 대접하고 그러는 게 보기는 좋고 뭐 화면은 좋은데 그런 일회용 행사가 과연 기자들로 하여금 아 진짜 이 정부가 우리 언론과의 좋은 관계를 맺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실제로 줄까, 거기 한번 초청됐다고 그런 느낌 안 받을 것 같아요.
상추쌈, 삼겹살. 진지? 아니, 진지함. 예. 음. 계란말이 김치찌개. 예. 예.
그리고 이런 행사도 한 수십 명 모아서 그중에 one of them으로 지금 제 입장을 바꾸고 제가 한동훈이야.
어.
그럼 딱 그랬더니 날 축하해 주는 게 아니고 그냥 one of them으로 수십 명 모였는데 어깨 한 번씩 다 쳐지고 그러면 그 껌뻑껌뻑 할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약간 형식이 <laughs> 별로 이렇게.
예.
아니 근데.
알겠습니다. 잠깐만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와가지고. 자, 노컷대련 함께 하고 계시고요. 자, 다가오는 2부에서도 이야기 좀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